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문제 해결 방법으로 적절한 것은, 자, 일단은 읽어보시게 되면 의견 중재하는 제3자는 둘둘둘 하면서 이거죠. 타협과 조정을 통하여 이심전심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렇게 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것이 바로 소프트 어프로치라고 그랬죠. 소프트 어프로치. 싸움 붙이게 되면 뭐라고? 하드 어프로치라고 했어요. 자, 이 부분을 추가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추가로 혹시나 사실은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이거예요. 중재하고 타협과 조정을 통해서 그냥 적절한 방안을 찾아내는 것이 소프트 어프로치인데요. 혹시나 혹시나 해가지고 요거요. 이미 결론을 거의 사실 이런 거죠. 실제 회사에 이런 게 많아요. 실제 굉장히 그 대표, 뭐 회장 이런 분이 온화한 표정으로 자네 의견 어떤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이미 머릿속에 본인 답은 있어. 본인 답은 있어가지고 자기 의견과 좀 반대되면 약간 이렇게 질문도 조금 더 까다롭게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의견하고 같은 의견이 나오면 동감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런 게 있어요. 어쨌든 이미 결론이 머릿속에 어느 정도 딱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동의하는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걸 말합니다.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소프트 어프로치 핵심은 뭐라고? 타협과 조정이다.